나옹왕사 선수행길, 나옹왕사 이야기. 천삼백이십 년 창수면 가신리 불미골에서 범상치 않은 태몽으로 잉태된 나옹 천삼백이십 년에서 천삼백칠십육 년. 속명은 아씨, 법명은 혜근, 초명은 원해이며 법호는 나홍, 당호는 강월헌, 시호는 선각으로 그 지칭하는 이름 또한 다양하다. 태고보우와 더불어 한국 불교계를 대표하는 종조라 칭해지는 나옹왕사는 지공, 무학과 함께 한국 불교의 삼 대 화상이라 불린다. 아씨는 가난하게 살다 세금마저 내지 못한 아비 대신 끌려가던 어미 뱃속에서 가까스로 태어난다. 그가 태어난 장소는 영해부 관가로 가는 길가의 작은 시냇가인 까치소였다. 끌려가던 어미가 힘겹게 아이를 출산하지만 관리들은 아이를 버려두고 관아로 붙잡아 끌고 가버린다.
출생과 동시에 어미를 잃은 핏덩이를 수백 마리의 까치들이 둘러싸 보호하고 있었다니, 하늘의 비호를 받고 살아난 이 아기가 바로 훗날 영예를 빛내고 고려말 공민왕과 우왕의 스승이었던 나옹 왕사인 것이다. 까치소는 여기서 인양리 방향의 한 이름 없는 냇가였지만 나옹으로 인해 유명해져 명칭도 얻고 또한 나옹으로 인해 그 독특한 탄생설화 속에 함께 전승된다. 그는 이십 세 젊은 나이에 친구의 죽음을 통해 인생 무상을 깨달아 출가의 길을 떠나는데 반송 지팡이 하나를 거꾸로 꽂아두고 이르길, 이 나무가 살아 자라면 내가 살아있는 줄 알고 이 나무가 죽으면 내가 죽은 줄 알라는 말을 남겼는데, 그때 반송을 꽂았던 그 자리가 바로 이곳 반송 유적지이다. 출가한 연후에 중국 원나라에서 지공화상을 만나 이 년간 수도하게 된다. 중국에서 활동하다 십 년 만에 고국인 고려로 돌아와 공민왕과 우왕의 왕사를 역임하였다. 나옹의 문하는 삼십이 명의 제자가 있었으며 그중 가장 뛰어난 제자가 무학대사이다. 나옹왕사는 출생한 곳 가까이에 최초의 터를 잡고 사찰을 마련하는데 그곳이 바로 오늘날의 장육사이다. 또한 신기리에 나옹의 자취가 만연하여 이천팔 년에 그의 사적비를 세우고 그 옛날 육십이, 육, 육백이십오 년을 살았던 소나무가 고사된 자리에 다시 반송을 심어 반송유적지라 표방하니 그 역사적 의미도 새기고 영덕이 낳은 한 시대의 고승 나옹왕사의 큰 뜻을 잊지 않고자 다시 새겨본다. 나옹왕사와 영덕의 유적지, 장육사, 반송유적지, 까치소.